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자부품연구원 KETI 손원배 책임입니다. 오늘 KETI가 알려드립니다. 두 번째 시간인데요. 저희가 첫 번째 시간에서는 KETI의 기업협력 플랫폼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아마도 기업인 여러분께서 조금 생소하게 느끼신 단어가 있었을 텐데요. 바로 기술 이전이 그것입니다. KETI가 연구한 연구개발의 결과를 기업이 사용할 수 있게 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오늘은 기술사업화실의 조정윤 연구원을 모시고 기술 이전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기술사업화실 조정윤입니다. 어, 뭐 기술 이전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술 이전이라 하면 뭐 말 그대로 기술 보유자로부터 기술이 그 외자한테 이전되는 것을 말씀, 말합니다. 기술 이전의 형태로는 양도나 실시권 허여, 기술 지도 등이 있습니다. 음, 그렇다면 기술이란 뭘 말할까요? 기술은 첫 번째로 지식재산권을 말합니다. 뭐 특허나 실용신안 등이 있겠죠. 두 번째로는 뭐 지식재산이 직접된 자본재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시제품도 한 가지 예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술에 관한 정보도 기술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식재산으로 등록되진 않았지만 기술적이나 뭐 과학적인 가치가 있는 노하우도 기술로 정의 내릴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KETI의 기술 이전 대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술 이전 대상은 기본적으로 KETI가 이미 개발하여 보유하고 있는 기술을 말합니다. KETI가 보유하고 있는 지식재산권이나 기술문서, 시작품, 뭐 넓게는 노하우까지도 기술 이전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기술 이전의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술 이전 방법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실시권 허여와 양도가 있습니다. 실시권 허여는 이제 말 그대로 licensing을 말하고 기술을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제공하는 것을 말합니다. 실시권 허여의 형태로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통상실시권, 둘째로는 전용실시권이 있습니다. 통상실시권의 경우 이제 라이-, 실시권자 외에도 그 누구나 이제 다른 업체한테도 기술 이전을 하는 경우 그 기술을 사용할 수 있는 비독점적 권리이고, 전용 실시권의 경우 이제 전용 실시권 계약을 체결한 한 개 업체만 해당 기술을 사용할 수 있는 독점적인 권리를 말합니다. 저희 KETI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공공연구기관으로 통상실시권 허여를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양도가 있는데요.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양도 같은 경우는 특정한 특허에 대해서만 양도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내부적으로 이제 해당 특허에 대해서 이제 더 이상 활용하지 않기로 결정한 특허에 대해서만 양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기술 이전 절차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저희가 뭐 열심히 기술 마케팅을 하면은 기업분들이 관심을 보이겠죠. 그러면 저희 쪽에 기술사업화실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이제 연구자분과 이제 기업을 매칭해 드립니다. 그럼 연구자와 기업이 기술 미팅을 통해서 기술 이전 가능 여부를 협의해보고 이제 기술 이전 범위를 정한 후에 기술 이전을 진행하시게 된다면 저희 쪽에 기술 이전 신청서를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그 이후에 이제 계약서에 대해서 내 협의를 한 다음에 날인 과정을 거치고 그 다음에 기술료를 납부해 주시면은 이제 실제 기술 이전을 진행하게 됩니다. 실제 기술 이전이 완료된 이후에는 저희 쪽에 완료 확인서를 제출해 주시면 이제 저희와 기술 이전은 완료되게 됩니다. 자, 다음으로는 계약 내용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데요. 이제 많은 분들이 실시 기간에 대해서 궁금해 하십니다. 실시 기본, 기간은 기본적으로 협의를 통해서 정하게 되는데 보통의 경우 한 오 년 정도로 계약을 많이 합니다. 하지만 실시 기간 같은 경우에는 뭐 충분히 협의가 가능하니까요. 그거는 저희 쪽과 한번 협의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기술 이전의 대가인데요. 저희 쪽에서는 두 가지 형태의 기술료를 기본적으로 요구드립니다. 첫 번째는 착수 기본료, 두 번째는 경상기술료입니다. 착수 기본료는 이제 기업이 기술의 권리를 이전받기 위해서 처음으로 납부하는 금액을 말하고, 이제 착수 기본료를 납부하신 다음에 실제 기술 이전을 진행하게 됩니다. 뭐 착수 기본료를 납부하시지 않으면 기술 이전이 진행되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경상기술료가 있는데요. 경상기술료라 함은 쉽게 말씀드리면 러닝 개런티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편하실 겁니다. 이제 해당 기술을 바탕으로 매출액이 발생하면 그에 연동하여 납부하게 되는 기술료를 말하고요. 뭐 예를 들어 뭐 매출액의 뭐 일 퍼센트 아니면 매출액의 이 퍼센트 이런 식으로 대략적으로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내외 정도로 경상기술료를 보통 책정합니다.
예, 설명 잘 들었고요. 저희가 그 기업분들과 만날 때마다 항상 듣는 질문이 몇 가지 있어서 그 두 가지 정도 질문을 좀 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는 기술 이전의 경우 대략 어느 정도의 비용으로 진행할 수 있는지 그거를 좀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어, 기술료 같은 경우는 사실 천차만별이에요. 뭐 적게는 몇 천만 원에서 많게는 몇 억 사이까지 천차만별이고, 이제 저희가 뭐 사실 기술료를 정할 때는 기술 미팅을 통해서 어떤 기술을 이전할지에 대한 협의가 필요하고, 기술 이전 범위를 좀 정한 다음에야 좀 저희가 정확한 금액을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기본적으로 저희가 기술 지원을 많이 할수록 기술료는 좀 더 비싸지겠죠.
두 번째 질문이 있는데, 사실 아까 설명 중에 이제 기술을 이전하는 대상이 특허가 있고 뭐 다른 것들도 있었는데, 저는 이제 거기에 노하우가 있더라고요.
네.
근데 노하우 같은 경우는 특허같이 어떤 별도의 권리로 이렇게 보장받는 게 아닌데 어떠한 형태로 이전이 되는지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았었어요.
어, 노하우 기술 이전 같은 경우는 저희가 뭐 소스 코드를 제공한다든지 아니면 저희가 연구한 기술 자료나 음. 이런 것들을 전자 파일 형태로 제공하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저희가 실제로 기술, 노하우 기술 이전을 할 때는 기술 세미나를 통해서 실제 기술을 뭐 전수하는 시간을 가져서 그러한 형태로 기술 이전을 하기도 합니다.
네, 오늘 설명 감사드립니다.
예.
오늘 KETI가 알려드립니다에서는 KETI의 기술 이전 프로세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저희 다음 시간에는 KETI에 관심 있는 기술이 있으실 때 관련 특허들을 어떻게 직접 찾아보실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